요한복음 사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제목은 와서 보라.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와서 봐야 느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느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시다. 와서 봅시다. 이십구 절에 보니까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이 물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고 났더니 사마리아 여인이 아, 저가 그리스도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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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를 하는 것입니다. 물동이를 내버리고 사마리아 여인이 세상 일을 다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 만났다면 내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만났다면 주님 일하는 것입니다. 주님 일 하지마 하지마 해도 왜 그래, 난 주님을 일을 해야 돼 하고 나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만나려면 그냥 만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는 거예요. 문을 확 열어놓고 예수님 이 속에 들어오세요. 예수님 여기 오세요. 이렇게 맞이해야 돼. 맞이하지 않고 들어오라고 하지도 않고 문도 닫아놓고 난 예수님이 안 들어와 안 들어와 그러면 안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으로 모시고 할 때에 예수님이 일을 하시더라 그랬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니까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 예수님께서 너희들 모르는 양식이 있어. 내 속에 있어. 양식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이 양식입니다. 제가 옛날에 꿈을 꿀 때 막, 막 제가 밥을 해서 막 사람들 나눠주는 거야. 크게 기도 너무 막, 막 솥도 그냥 내가 나 들어가도 나 들어가도 그냥 감당할 수 없는 속이 크게 삽으로 막 떠서 주는 거야. 아, 희한한 꿈을 꿔갖고 아, 희한한 꿈 꿨어요. 그랬더니 아, 당신은 나중에 기도 먹었어 이래요. 그래서 아이 뭐 내가 뭐, 뭐 아는 게 있으면 인정을 하지. 아는 것도 없는데 뭐를 하겠어요. 그랬더니 아, 아는 것도 없어요 할 때 하나님이 해준다는 거야. 아, 나 다 알아 다 알아. 아이고 야 다 알아 다 알아. 그럼 하나님이 또 해봐. 지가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모른다고 할 때 아버지 나는 몰라요 할 때 하나님이 일어나신다 그랬습니다. 삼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나의 양식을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면 그 양식이 된대. 하나님 말씀을 뜻을 행하고 나가면 하나님 말씀대로 쫓아가면은 하나님이 말씀대로 살아가면 거기에 양식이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보니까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맛을 다 아, 예수님 만나봐야 맛을 알지. 누가 나를 못 다녔는데 나를 잘 알겠습니까? 나 정지현이 봤는데 이러고 이래. 아, 여자가 아니야, 남자야. 그럼, 그럼 어떤, 아니야, 여자야. 자기 본대로 느낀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만나봐야 느낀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온전해지라겠지. 그래, 내가 온전하고 노력해야 돼. 이렇게 할 때에 예수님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에 너희는 넉 달 동안에 막 추수하려면 봄에 심어서 여름에 가을에 거두고 그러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수님 말씀으로 할 때에 우리 영혼을 거두는 거예요. 전도할 때에 열매가 되는 거예요. 전도할 때. 그러면은 우리가 예수님, 예수님 우리에게 일꾼을 붙여주세요. 전도할 수가 없어요. 전도자를 붙-, 아, 그렇게 기도라고 성경이 나왔네. 아, 그래요. 그러면 전도할 수 있는 사람을 주세요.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을 주세요. 일꾼을 붙여, 이렇게 기도해. 할렐루야. 그랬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삼십육 절에 보니까 거두는 자가 이미 싹도 받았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보나니. 영생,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영혼을 대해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할 것이다. 아, 내가 막 전도했어. 그랬더니 내가 전도했는데 안 와. 아, 슬퍼하지 마라 이거요. 왜? 내가 전도했는데 안 왔어. 그런데 또 다른 사람이 가서 전도를 해. 그러니까 그때 아, 그래 맞아. 그리고 내가 따라와. 이게 바로 씨 뿌리는 자, 거두는 자 다 따로 있다 이거요. 물 주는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그 자라게 하시는 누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자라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사십 절에 보니까 사마리아인이 예수와 함께 가서 그 유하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매. 예수님이 유했다면 그 참 행복이야. 우리 꿈속에서도 예수님 만나면 며칠 동안 막 밥 안 먹어도 즐겁죠? 누가 말하고도 상관없어. 신나. 예수님 만나면 꿈에. 그런데 실제로 사마리아 여인의 집에 가서 예수님이 이틀을 유했다. 이틀, 이틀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면서 거기에서 여자에게 말하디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이 네 말을 인함이니라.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인 줄 세상에 구주로 암이라. 아, 저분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 맞아. 아, 저분이 진짜야. 믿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믿어, 믿어져야 우리가 그 하나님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믿어지지 않고는요 할 수가 없어요. 믿어져야 일을 하지. 아, 긴 거 아닌가 의심하면요 하나도 안 됩니다. 믿을 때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칠 절에 보니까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되 추수할 것을 많되 일꾼이 적으니, 추수할 것이 많은데 일꾼이 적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한 일꾼을 나에게 보내주소서. 아, 이거 교회 목사들이 이 기도를 많이 해야 돼. 하나님 아버지, 내 주에 추수할 일꾼이 많이 나에게 보내주셔서 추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꾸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걸 믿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것은 내 뜻에 행하려 함이 아니요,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이 예수님 뜻으로, 예수님의 뜻대로 온 것이 아니고 보내시니 하나님의 뜻대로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뜻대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뜻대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에 보니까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낸 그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한대. 근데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가 그리스도가 행함을 하나님의 뜻대로 한다겠으니 우리는 말할 수도 없죠. 예, 우리도 우리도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면서 주님의 뜻을 맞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십 절에 보니까 내 아버지의 뜻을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한대. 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믿으면은 아, 예수님이 이랬어. 아, 그래 그래 그랬더니 내가 영생이 얻는데, 여러분 영생을 얻어서 저 천국에 간다. 우리가 천국에 살 수 있다. 그래 죽어도 산다. 이게 우리 복음입니다. 죽어도 산다. 뭐 죽었는데 왜 살아? 땅속에 가서 있는데 영원히 산다, 이 뜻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보라 들려나게 말하디 저희가 아무 말도 아니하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을 압니다.
아, 저가 확실히 그리스도야. 그런데 그리스도라고 알면서도 사람들이 긴가민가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가 능력이 나오니까 비판하는 거야. 누가 그래? 사탄이 그러는 것이죠. 이십칠 절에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 어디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음이라. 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 같아 같아도 또 실지상에는 잘 모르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감춰놨다겠습니다. 아, 감춰놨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을 잘 믿으면 감춰놓은 것을 다 펼쳐서 보여주고 들려주고 한다겠습니다. 여러분 믿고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야 먹어도 배가 부르지. 우리 하나님께서 복을 줘야 기쁨이 있지. 그런데 기쁜 일을 해도 기쁘지도 않고 맨 슬프기만 하고 맨 어려움만 있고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 마귀가 그렇게 해서 그 어려움이 자꾸 자꾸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로 바짝 엎드려야 돼. 바짝. 우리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 오는 거야. 바짝 안 엎드릴 때. 그러니 여러분과 저와 바짝 엎드려서 주여, 제가 주님 말씀하시옵소서, 주님의 뜻대로 하겠습니다. 이러면은요 딱 사라집니다. 악한 것이. 누가복음 십 장 이 절에 보니까 추수할 곳이 많은데 일꾼이 적대요. 그러니 우리에게도 추수할 곳이 많이 있는데 일꾼이 적은 것 같습니다. 내가 그래서 하나님 저에게 일꾼을 붙여주세요. 저도 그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내게 보내주소서 하라겠습니다. 여러분 보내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럴 때 하나님이 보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꾸짖지 않고 우리에게 보내주실 것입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 같으다. 할렐루야. 지혜 있는 사람은 궁창의 빛 같으대. 아, 한낮에 하늘에 탁 쳐다보는 게 빛이, 우리가 빛을 볼 수가 없어요. 얼마나 빛이 강하게 내려지는지 그 빛처럼 우리가 지혜가 있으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하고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 속에 계셔서 옳은 길로 인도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사람들이 서로가 말세 말세 나라가 나라를 또 형제들이 막 별일이 다 된 거.
지나가는 자에 묻지마 하고 때리기도 하고 별일이 다 있어. 그런데 하나님이 마지막 때는 별일이 다 있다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지금 이때가 마지막 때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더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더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심는 이와 물 주는 자가 일반이요. 내가 전도를 했을 때에 누가 전도를 데려올 때에 다 같은 상급을 준다. 하나님이 똑같이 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꼭 상을 받으려고 전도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 기뻐하는 거, 하나님이 전도하면요 천국에서 잔치한대. 잔치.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왔다고 잔치한다니 어떻게 해요? 엄청 기쁜 것입니다. 일반은 대로 자기의 상을 받느니라. 우리가 일했을 때 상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여러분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에 그 은혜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내가 지혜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혜 주셔서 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 하셔, 하나님 하셔. 근데 어떤 분이 그래요. 목사님, 아, 막 주일날 계속하고 금요일날하고 일날 수요일날하고 막 이렇게 어디 부흥회 가서 하면서 와, 그거 어떻게 다 이렇게 해요? 글쎄요. 나는 설교할 때 아, 고민이네, 머리 아프네, 이걸 어떻게 하지? 그렇게 안 씁니다. 하나님이 하실 거야. 아, 이래야지 어떡해요. 하나님이 하실 거야 믿고 해야지. 아, 하나님 하실 거야. 그러면 그때그때 하나님이 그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성령 의지해서 해야 돼요. 여러분과 저와 성령님 의지해서 살아갑시다. 욥기서 삼십일 장 팔 절에 그러면 그리하면 나의 심은 것을 타인에게 먹으며 나의 소산의 뿌리가 뽑히는 것은 마땅하니라. 언제 내 마음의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에게 분을 보였기 때문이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그 은혜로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지 않는다면은 내가 실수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더불어 하나님의 은혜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은혜, 은혜, 은혜가 아니면 내가 살 수가 없어. 아, 그렇죠. 제가 이게 얼굴만 보면 사람들이 저 고생 안 했다고 그래요. 그, 그것도 감사하더라고. 예. 저같이 고생 많이 한 사람은 아마 나와보면은 한 일 번, 이 번 될걸요. 예. 저는 안 해본 일이 없습니다.
저희 도둑질 빼고 다 해봤지. 아, 별일을 다 했어요. 별일. 아주 안 해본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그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했더니 하나님이 그때그때 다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